기아보이즈가 또다시 충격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이들은 미국 내에서 차량 절도와 위험 운전으로 악명이 높은 청소년 범죄 집단이다. 최근 미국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촬영된 영상은 이들의 행태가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여실히 드러낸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한 운전자가 훔친 차량으로 도심 도로 위를 질주하다가 갑자기 중심부 한복판에서 차량을 급격히 회전시키는 도넛 드리프트와 유턴을 반복했다. 차량은 마치 장난감처럼 빙글빙글 회전했고 타이어 연기와 굉음이 도로를 뒤덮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옆에 있던 경찰차의 반응이었다. 영상 속 순찰 중이던 경찰관들은 아무런 제지 없이 그 광경을 지켜보기만 했다. 이를 목격한 시민들은 분노했다. 경찰이 현장을 생중계하듯 바라보고만 있었다. 법의 권위가 무너졌다는 비판이 쏟아졌다. 이와 같은 기아보이즈의 차량 절도는 단순한 장난이 아니다. 이들은 주로 기아와 현대 차량의 보안 취약점을 노려 차량을 훔친 뒤 에스엔에스에 그 과정을 자랑하듯 업로드해왔다. 틱톡 등에서는 이들이 만든 차량 절도 방법 영상이 확산되면서 모방 범죄가 미국 전역으로 번지기까지 했다. 실제로 미국 일부 지역에서는 기아 현대차 소유주들을 위한 무료 보안 장치 설치 지원이 이루어질 정도로 사태는 심각해졌다. 기아보이즈가 촬영한 이번 영상은 미니애폴리스 중심가에서 낮 시간대 벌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시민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했다는 점에서 논란이 더욱 증폭됐다. 경찰의 미온적인 대응은 현지 언론과 커뮤니티에서 집중적으로 비판받고 있다. 치안이 붕괴됐다. 이제는 경찰도 무기력하다는 자조 섞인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 실제로 해당 지역에서는 최근 기아보이즈로 인한 차량 절도가 급증했으며 당국의 대응 부족이 이 같은 범죄를 더욱 부추기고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차량 절도 이상의 문제다. 에스엔에스 확산, 공권력의 무기력, 청소년 범죄 집단의 조직화가 결합된 현대 범죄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전문가들은 에스엔에스가 범죄를 퍼뜨리는 매개체가 되고 있다며 경찰의 적극적인 개입과 함께 플랫폼 측 조치도 병행돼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